반갑습니다. 드디어 제 방송에도 예, 에이전트 진짜 두 번째인데 이백삼십오억으로 다 돌렸습니다. 오늘 과연 이제 ICON 형님 그 카드조차 볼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은 카드는 여기 있는 상자 그림으로만 볼 수 있는 건가? 열여덟 개. 이거 여러분들 에이전트 포인트는 이거 여러분들 보통 뭘로 돌려요 이거? 열 개, 그냥 열 개로 갈 거니까 열 개를 쓰는 게 좋겠죠. 근데 어차피 열 개도 한 장씩 가는 건 좀 에바잖아. 아, 일단 그럼 요거는 좀 이따 포인트 생기니까 같이 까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십오억 나오면 좋긴 한데. 토이보렌 형님부터 쭉쭉 갑시다. 라이언 잭 뭐야 이거? 시드클레이 오케이. 지점토 쏘시고 예찬이 오시고 존보예 존나 보면 볼수록 이쁘다. 김예찬이 뭐 쏘시고. 자, 요거 해가지고 special pack 한번 쫙쫙쫙쫙 까가지고 어떻게 나올지. 자, 열여덟 개 중에 하나를 바로 나오면 빡! 안 나오겠다. 안 나오는데.
Nope.
아, 야, 진짜 나는 이거 예전 존나 힘든 것 같아, 얘들아.
Nope.
아!
Nope. Nope.
아!
Nope.
와, 진짜 안 뜬다. 와. 올가면 가야 되나, 진짜. 오케이, 올가미 가겠습니다. 자, 올가미 했을 때 이거 어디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 씨. 존나 안 나오네. 와, 너무 안 나오는데, 이거 진짜. 자, 주문 이거 해가지고 좀 구매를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야, 이거 진짜 하나 뜨자, 진짜. 야, 이거 진짜 스킵하기도 그렇다. 아홉 개라서, 얘들아. 아, all skip은 진짜 이거 너무. 아니면은 메모장으로 가리자. 최초로 메모장으로 가리자. 올까기 하고. 가리자. 강화하는 것처럼. 자, 일단 눌렀습니다. 눌렀고, 보통 가, 아, 제발 하나만 뜨자.
하나 또 가지고 거기서 어떻게 좀 우리가 극복하면 되잖아. 거기서 또 많은 많은 우리에게 이제 고난이 있지만 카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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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내가 그렇지! 어쨌든 간에 기적을 이뤄냈다. 카카카카카카카 기적을 이뤄냈다. 그 기적을. 자, 그럼 주인분 있잖아요. 요거 까가지고 한번 더 돌릴까요? 그냥 한번 더 돌리자고 이거. 일단 하나 나왔으니까 주인분 일단 먹었다. 야, 처음 먹었어 나 진짜. <laughs> 진짜. 지금 요거 돌리고 또 포인트 해가지고 또 갑시다. 다섯 개 한번 갑시다. 요거는 스킵 누르고 메모장 갑시다. 여러분 두 번 나갔다. 오케이. 에이전 포인트 좀만 더 돌릴게. 자, 눌러주면 스킵! 오케이. 가자. 자, 이번엔 카카 말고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지단단단단단단단단 지단단단단단단 가자! 아, 이건 안 떴다. 아. 이번에는 아우베르트 사고, 이거 왜 거래, 거래 제한 걸려서 그래, 여러분들. 아, 느낌이야, 느낌이 안 온다, 얘들아. Congratulation! 축하를 불러봅시다. 자, 요거 먹었는데 요거 한 장에서 우리가 모든 걸 맞춰야 된다. 그 모든 것들을 여기 안에 담았다. 이 안에 옵니다. 이 안에 모든 게 담겨있습니다. 농축 에너지원. 작은, 그 작은 한 방울에 많은 칼로리가 더 들어가 있죠. 요것도 똑같습니다. 지단! 카카! 자, 요거 제발 여기 우리 하나 먹어도 돼요. 그나라고 하나만 나와주면 뭐야, 누구야? 카카 아니야, 제발! 아!